가슴이 좀 찡했던 거는 생각했던 상황은 맞는데 아이들이 되게 밝아가지고 그런 상황이 좀 모순이 돼서 되게 좀 가슴이 아팠던 것 같아요.
일단 너무 위험해요. 그 철길이. 근데 막 맨발로 걸어 다니고 기차가 언제 지나갈지도 모르는데 그냥 거기서 뛰어논다는 자체가 되게 무서울 것 같은데 아무렇지 않은 표정을 짓고 웃는 모습을 <laughs> 보니까 좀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. 집이 작고 지붕이 양철 지붕인지라 들어가니까 너무 덥더라고요. 근데 그 안에서 적게는 3, 4명, 많게는 뭐 5, 6명 그 이상이 살고 있는 걸 보면서 아, 왜 이렇게 작은 집에 많이 몰려서 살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반이 부셔진 거더라고요. 집의 반이.
있는 모습을 봤을 때 뭐 당연히 저는 행복했죠. 그래도 한국에 있을 때 준비한 게 보람차고.
그리고 아이들이 저희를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했더라고요. 아이들이 준비했던 공연을 보면서 아, 아이들이 정말 우리에게 감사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제가 그 아이템을 갖고 학습 활동을 하려고 하면은 아이들의 모든 눈이 제 손에 맞춰지는 거예요, 초점이.
되게 수줍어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은데 이렇게 제 옷깃을 살짝 끌어당기면서 자기가 한 거를 이렇게 확인해달라고 하더라고요. 되게 잘 만들었는지.
아이들과 같이 즐기는 마음으로 갔고요.
되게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. 제가 주어진 시간 동안 이 아이들을 최대한 즐겁게 놀아주자. 그래서 추억을 많이 남겨주자.
저는 또 아이들하고 좀 어떻게 다가가야 되나, 어떻게 친해져야 되나 이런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아이들이 정말 정말 순수하고 잘 따르고 좋아하더라고요.
자꾸 생각날 것 같아요. 이 센터의 위치, 센터 앞에 분위기, 제가 뭐 꽂았던 책들, 붙였던 스티커.
근데 이 추억이 앞으로 정말 긍정적인 영향을 저한테 끼쳐서 제 인생에 정말 특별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제 삶이 더 충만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아이들로 인해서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나누는 법을 배우고.
웃는 모습 보고 또 환호하는 모습 보고 그러니까 이번에 제가 열심히, 열심히 준비한 보람이 있구나.
그냥 오늘까지 있었던 저와의 일들, 그리고 나눴던 얘기들, 말은 안 통했지만 그래도 느낌 같은 게 있었거든요, 서로. 그런 거를 기억하면서 앞으로도 건강하고 좀 더 즐거운 생각 갖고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